건강한 세상을 만드는 허벌라이프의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회원 여러분을 위해 유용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상품을 주문하고 결제를 해야 하는데 상담원과 전화 연결이 어려워 오랜 시간 기다려보신 분들, 인터넷 결제가 어려웠던 분들, 그리고 상담원을 통하지 않고 야간에도 바로바로 결제를 하고 싶었던 회원 여러분을 위해 24시간 전화 한 통화로 주문 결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허벌라이프 ARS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번호만 있으면 하나도 어렵지 않은 ARS 결제 시스템에 대해 지금 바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주문번호는 온라인 팩스와 마이허벌라이프 홈페이지를 통해 원하시는 제품을 주문하시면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데요. 이 주문번호를 가지고 약 20분 후에 ARS 결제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먼저 ARS 신용카드 결제 서비스를 이용하실 회원님들은 허벌라이프 ARS 전용 무료 전화번호인 080-508-4545번으로 080-508-4545번으로 접속, ARS 신용카드 결제에 해당하는 1번을 눌러주세요. 자, 그 후 안내 멘트에 따라 회원번호와 비밀번호, 주문번호와 결제 정보를 차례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회원번호나 비밀번호, 주문번호 등의 알파벳이 있는 경우엔 어떻게 하실지 난감하시다고요? 그럴 경우엔 전화 키패드를 보시면 1번과 0번을 제외한 숫자 아래에 알파벳이 순서대로 작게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알파벳 표시는 핸드폰과 유선 전화기 모두 동일하오니 알파벳이 포함된 회원번호나 비밀번호, 주문번호 입력 시 알파벳에 해당하는 번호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자동적으로 알파벳이 입력됩니다. 예를 들면 회원번호가 ARS123인 회원님의 경우에는 A가 있는 숫자 2버튼, 그리고 R이 있는 숫자 7버튼, 또 S가 있는 숫자 7버튼, 이렇게 ARS에 해당하는 숫자 277을 입력하시고 숫자 1, 2, 3을 누르시면 회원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회원번호를 입력하신 다음엔 비밀번호를 차례로 눌러주세요. 그 후 미리 알고 계신 주문번호를 입력하시면 총 결제 금액의 확인 및 잔액에 대한 안내 멘트가 나오는데요. 결제 금액을 꼼꼼히 확인하신 후 상담원을 통하지 않고 카드 결제를 하실 경우에는 전액 결제는 1번을, 부분 결제를 이용하실 경우는 2번을 눌러주세요. 안내 멘트에 따라 입력하시면 결제가 안전하게 완료됩니다. 안내 멘트를 따라서 하기만 하면 되는 쉽고 편리한 ARS 자동 결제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간편한 전화 한 통화로 24시간 언제나 쉽고 빠르게 허벌라이프를 만나서 앞서가는 허벌라이프 리더가 돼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신용카드 결제 및 회원 실적 조회를 할 수 있는 유용한 허벌라이프 ARS 시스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